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광따리의 임동조라고 합니다. 저번 생기부 분석 영상 일 편에서 칠 번 창의적 체험활동까지 다뤘었죠. 이번에는 팔 번 교과학습 발달사항부터 해서 마지막 십 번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까지 살펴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집중하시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음, 사실 제 내신 관리 얘기를 생기부 분석 영상에서 다루는 거는 조금 핀트가 어긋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신 성적은 대략적으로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먼저 제가 다니는 학교는 서울에 있는 지극히 평범한 학군에 한 학년이 삼백 명 정도 있으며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가 반반 있는 일반고였습니다. 그런 학교에서 제가 삼 년 동안 받은 내신은 약 일 점 구 정도입니다. 네, 주요 과목 내신이랑 상부 과목 내신의 차이는 거의 없었고요. 버리는 과목 하나 없이 고루고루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네, 간혹 가다가 문과는 과학 버려도 돼 하는 분들이 꼭 있는데 적어도 학종을 준비하는 친구라면 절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만약에 교수님들이 딱 생기부를 보고 과학 칠, 팔 등급 받은 걸 보면은 아, 얘는 대학 가서도 듣기 싫은 과목은 안 듣겠구나 하고 안 좋게 보시겠죠. 그러니까 전 과목 버리지 말고 챙기세요. 사실 내신 같은 경우에는 고고익선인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적대에 맞춰서 대학을 어느 정도 쓸지 선이 정해지잖아요. 제 주변 친구들을 봐서는 스펙이 합격자 평균 내신의 영 점 삼 정도는 커버를 해주는데 그 이상은 조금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내신은 단순하게 그리고 바보같이 열심히 준비하세요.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신 관리는 생기부 관리의 기본 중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생기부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인데요. 저는 솔직히 제 생기부에서 가장 신경 쓴 점이 바로 이 세특이었어요. 제가 일 학년 때는 생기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하나도 몰랐어가지고 정말 대충 썼단 말이죠. 바로 이게 제 일 학년 때 생기부입니다. 근데 이 학년 때부터는 정말 발로 뛰어다니면서 모든 과목을 방구랑 엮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삼 학년 때까지 세특을 쓰면서 대충 세특은 이렇게 쓰는 거구나, 이렇게 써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걸 느낀 순간이 왔는데 바로 여러분들께 그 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세특을 작성하기 전에 생각해야 될 게 있는데요. 바로 컨텐츠를 구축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무작정 쌤한테 찾아가서 저 이 과목 열심히 공부했는데 세특 좀 잘 써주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음, 딱히 잘 써주진 않으실 거예요. 뭔가 선생님 입장에서도 써줄 게 있어야 써주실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어떻게 구축을 하느냐, 이거에 대한 답을 먼저 드릴게요. 일단 컨텐츠 종류로는 보고서 작성, 그리고 피피티 발표, 자기주도 학습 경험, 그리고 조별활동에서 맡은 역할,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콘텐츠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크게는 전공과 연결을 시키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특히 특정 교과목과 희망하는 전공을 융합시켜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면 전공 적합성을 생기부에 잘 어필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제 희망 전공인 광고홍보학과 모든 수업을 관련지어서 결과물을 만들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국어 시간에는 설득과 관련된 질문을 읽고 마케팅의 설득의 메커니즘이 어떻게 이용되는지 보고서를 작성해서 발표했고, 그리고 미적분 수업에서는 광고의 사 대 매체인 티비, 신문, 잡지, 라디오의 광고비를 각각 함수로 나타내어서 가장 효과적으로 광고 예산을 집행할 수 있는 점을 극대값을 구하게끔 해서 직접 광고 예산을 편성할 수 있게끔 문제를 만들어서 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영어 시간에는 광고에 사용되는 라임을 분석해가지고 제출했었고, 경제 시간에는 기업의 씨에스알 활동을 분석해서 발표했었고, 한국지리 시간에는 날씨와 관련된 마케팅 사례 발표, 동아시아 시간에는 독도 홍보 영상을 제작했었고, 생명과학 시간에는 바이러스의 특징과 마케팅을 엮어서 효과적인 마케팅 수단에 대해서 발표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어 시간에는 신라면 광고가 한국과 중국에서 어떻게 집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광고가 담고 있는 사회문화적 기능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이 학년 세특의 전부이고요. 삼 학년 때는 더 많은 전공 지식을 연관지어서 발표했습니다. 화작에서는 수능 특강으로 수업을 했는데 여기서 바로 피알 지문이 나온 거예요. 이 지문에 소개된 간략한 이론을 논문을 더 찾아보고 직접 미세먼지와 관련된 이슈에 대입해서 수업 시간에 발표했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 쓰여있는 미세먼지 피알 전략 발표이고요. 확통 시간에는 제가 한 가지 광고 이슈를 잡아서 통계적 관점으로 분석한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사회문화 시간에는 문화의 공유성 개념을 이용해서 효과적인 학교 축제 홍보 방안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했고, 생연 시간에는 칸트의 정언명령을 변형해서 광고학적 정언명령이랑 경영학적 정언명령을 새롭게 만들어가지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문 시간에는 광고 기획자가 가져야 될 자질 같은 거를 사자성어로 만들어가지고 발표하기도 했었고요. 보면은 <laughs> 지금 보니 되게 유치한데 이땐 정말 뭐라도 써야겠다 싶어가지고 노력한 것 같네요. 하지만 이게 좀 힘들다 싶으면은 수업 시간에 배운 지식을 심화시키고 확장하는 경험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세특을 듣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세특의 기본적인 구성은 바로 활동의 동기, 그리고 활동의 내용, 그리고 활동의 결과, 마지막으로 배운 점과 깨달은 점이에요. 이런 식으로 구성에 잘 맞춰가지고 선생님께 내시면은 선생님이 알아서 나중에 생기부에 잘 써주실 겁니다. 물론 좀 그런 생기부 쓰는 걸 되게 귀찮아하는 선생님도 계세요. 저 보면은 보전 시간에 발표한 게 있었는데 선생님이 안 넣어주신 사례도 있었고, 그래도 거의 모든 선생님들이 뭔가 한 게 있으면 써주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기간에는 절대 세특에 손을 안 댔습니다. 세특에 쓴 시간은 오로지 시험 끝나고 일, 이 주 정도 잡았어요. 보통 시험이 끝나면은 수업 시간에 서술형 답안 체크를 하잖아요. 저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수업을 하지 않는 바로 이 시간을 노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을 피피티와 대본을 준비해가서 수업 시간에 양해를 구하고 발표를 해서 생기부에 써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여러분들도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독서 활동도 마찬가지로 전공적합성을 보여주는 책과 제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정말 많은 책을 읽고 쓴 것 같아요. 삼 년 동안 읽은 책 권수를 합치면은 아마 한 팔십 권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목별로 독서를 쓸 수 있다는 점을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알게 되었는데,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이 학기 때 부랴부랴 채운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책은 그냥 방학 때 짬내서 읽고 전공서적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일반 서적 오십 퍼센트로 채우는 게 가장 이상적인 비율인 것 같아요. 시간 날 때 꼭 독서하시고 채워넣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바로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인데요. 저는 이 항목은 사실 학생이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항상 학급에서 어떤 직책을 맡아서 반 친구들한테 베푸려고 했어요. 예를 들면 시험 범위나 수행평가 같은 거를 프린트해서 반디에 붙여넣거나 종업식 때 일 년 동안 찍은 사진들을 모아가지고 약간 깜짝 발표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 학년 때는 내가 한국지리 과목이 전교 일 등이었어요. 그래서 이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한국지리에 조금 자신이 없는 친구들한테 한국지리 과외를 해서 뭔가 성적을 좀 올려주기로 했었고, 사탐 과목 같은 거는 사실 서술형 문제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사탐 과목 한국지리나 경제, 사회문화 같은 거는 서술형 문제를 직접 만들어가지고 친구들한테 나눠줬습니다. 실제로 사탐 과목 그 반평균을 냈을 때 저희 반이 일 등을 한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담임쌤들하고 교과목 선생님이 서로 얘기하면서 아, 동주가 이런 행동을 했었구나 얘기를 했을 정도로 열심히 서술형 문제를 만들어가지고 나눠줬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반 친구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항상 고민하고 했던 것 같아요. 담임쌤이 이 부분을 좋게 평가해주시고 이렇게 좋게 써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반에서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을지, 친구들한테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고민을 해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좋은 생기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생기부를 함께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네요. 코로나 때문에 힘든 일상을 보내고 계실 텐데 조금만 버텨봅시다. 그리고 제가 입시 준비할 때는 정말 많은 불안감을 갖고 살아왔는데 뒤돌아보니까 그렇게 걱정할 일은 아니었던 것 같더라고요. 정말 제가 느낀 점은 한 만큼 나온다는 거였어요. 어, 노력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는 제 학생증인데 뭔가 대학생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제 학생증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학생증 꼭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끝까지 열심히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